어, 뒷땅인데? Not bad, not bad.
어.
티 맞았어.
어이, good shot, good shot.
미선님, 조미선님 치세요. 조미선님 치세요.
어, nice.
와, nice.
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 떨어지면 안 돼. 쳐.
몰라, 쫄았나봐. 죄송합니다.
죄송합니다.
들어가, 들어가. 역시.
어, 왜 또 내려가?
거기 내리막이야.
아, 씨, 쏘리 떴어.
야! <laughs> 되게 짧긴 하다, 근데. 여기는.
세컨 맞으면 이게 오늘 그게 있나 봐. 세컨이 잘 맞으면 퍼터가 안 되고 <laughs> 어프로치 까고
그럼, 다 잘, 다 잘 되기가, 다 잘 되기 힘들어.
다 잘 되는 날은 라베 찍는 날인데.
응. 다 잘 되는 날은 라베 찍는 날이요. 어, 파쓰리인가? 어, 내리막?
짧은데? 어, 짧은 건가 봐.
어, 내리막 파쓰리?
어, 파쓰리다 여기. 그 폭포 거기 마냥.
어. 약간씩.
어, 짧지는 않아요.
어, 아, 어, 그, 그, 그 코스가 아닌가?
아, 거기 십칠 번 홀이고요. 여기는
아.
아, 십칠 번.
다른 코스. 백삼십? 중피님이 백삼십.
어, 저렇게 안, 약간 해저드를 건너가는 느낌이었는데, 그거?
어.
혹시 화장실 가실 건가요?
아니요, 너 아니요, 안 가는 것 같아요.
어, 아니요, 안 가도 될 것 같아요.
얼마나 있어? 그렇게 짧진 않네.
앞으로, 어.
네, 한 백삼십오 정도 나오겠네요.
어, 나 유틸.
우드? 유틸? 백삼십오.
이 레이디랑 똑같이 있네.
백삼십오.
네.
깜짝입니다.
오.
아, 좌측인디?
Nice.
Nice on.
Good shot!
어, 나이스. 야, 크다, 이거.
너무 큰 거 아니야?
이거 너무 잘 맞았나? 나이스!
어, 나이스. 어, 생각보다 안 커.
딱 좋아요.
생각보다 안 커. 어, 이거 뭐야, 어디까지, 어디가? 어, 이거 홀컵으로 내려온다, 내려온다?
어?
내려와도 못 들어가. <laughs>
못 들어가. 완전 버디 찬스네요.
어, 세다, 세다. 그만 가! 어, 세, 세, 세.
안 되나 보네, 배터리가.
야, 거기 가면 안 돼. 거기 가면 안 돼.
아까 그, 그, 그 거네.
야, 가지 마! 와, 씨.
아, 왜 혀? 왜 옆으로 혀? 이제 들어왔다.
어, 일단 오케이.
오케이.
일단 오케이.
이거 오빠 후배가 하는 거야.
힘! 아, 까비. 나이스, 오케이.
흐름이 끊기면 안 된디.
음. 어, 그래도 이제 아까 밀리고 좀 잘 빠지네 이제.
응. 아까 거기가 엄청 많이 밀렸나 봐.
음. 거기 원래 그렇게 맥, 맥혀요?
그 정도까지는 안 막히는데 오늘 유난히 많이 막히는 거예요. 한 팀 정도만 있거든요, 대기가.
아.
오늘은 좀 심각했어요.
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고.
이제 세 홀 남았어.
아, 눈부셔.
대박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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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와, 이거
세 개야.
세 개 남았어요.
어, 여기, 여기도 one on? <laughs>
씨, 얼마야?
한 이백오십 될 것 같은데?
이 저희 티 박스가 두 개인데 그 앞에 티 박스를 치면 고객님 one on 될 수는 있기는 해요.
아, 그 뒤에서 칠게요.
네?
뒤, 뒤에서 칠게요. 뒤에?
뒤에
어, 우리 앞, 앞에? 뒤에?
나한테 물어보는 거야?
어.
촬영용 앞에서 쳐봐.
아니, 됐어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<laughs> 왜?
알았어. 내 공은 소중하니까.
원혼하면은 너 그냥 올라갈 수 있어.
아니요, 아니요. 내 공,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내 공은 소, 어.
어, 밀린다.
음, 여기랑 저쪽 앞에 하나 더 있거든요.
지금 뭐 하는 거 아닌 것 같은데?
아, 너무 가깝다, 저기는.
아, 근데 음. 근데 여, 여기 근데 레디님 앞에 가면 안 돼.
지금 치는 거 아닌 것 같아.
자!
아, 너무 우측 갔는데?
오, 잘 갔습니다. 좋아요, 좋아요.
어우, 야.
어, 바위 맞고. 어이, good shot.
오, 럭키.
어이, good shot, good shot. 어이, good shot. 다 갔다, 다 갔다, 다 갔다.
완전. <laughs>
어이, good shot. 야, 최단거리, 최단거리.
나무에는 다람쥐가 있나 봐.
야, 근데 거의 한, 재수로, 재수지만 한 이백 미터는 날아간 것 같아.
나의 지킴이가. <laughs> 아,
어디, 그린이 어디야, 근데?
우린 저기.
아, 저기 있구나. 아이고, 우측 갔다. 야, 이거 저, 저기는 안 되는데? 아, 다행이다. 와, 씨. 잘못 맞았네.
오! 왜 짧어? <laughs>
아, 너무 떴다, 이거. 아, 너무 무서워. 어, good shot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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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오, 까비다.
오.
툭.
어, 크다잉. 이거 부러졌네. 어, 괜찮은데?
잘라? 어우.
어, 야.
어우고. 한 번 더 쳤어. 아이고. 아이고. 어디로 가는 게 없지. 아이고. 나갔죠?
아니, 있어요.
아이고. 야, 도로길 한 세 번을 튕기는데. 어, 왜? 괜찮아.
나이스 파.
아,
어, 오케이, 오케이. Good. 열심히 쳤다.
힘듭니다.
야, 그래도 잘 쳤다.
백이 넘었어. 전반전에 완전 망했잖아.
잘 쳤다. 잘 쳤다, 그래도.
<laughs>
화이트, 화이트 채에서 저 정도면 잘 친 거지.
파포, 파이브, 파포.
근데 좀 긴 파포예요.
백오만 가지 말자.
와우.
와, 길다.
뭐, 여기 전, 전경이 다 보이네.
여기 전에 파이브였던 홀을 포로 만들어 놓고 좀 길어요.
와, 여기 전경이 다 보이네.
와.
와.
해저드 와, 벙커 빠지면은 못 나오겠다. 와우.
어, 나이스.
와.
벙커만 가지 마.
나간다, 나간다. 오!
야, 거긴 안 돼.
네.
야, 거긴 안 돼.
괜찮아요.
아, 됐다. 됐어.
또랑으로 빠진 거 아니야? 어, 또랑, 또랑 같다.
아, 됐어. 됐어. 원하는 그림이 됐어.
아이고야! 아! 아! 너무 잘 치려고 했어.
어우, 아이고. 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, 갔다.
나가지 마, 나가지 마, 나가지 마, 나가지 마. 뭔가. 오, 나이스. 오.
나이스.
요, 나이스. 와, good shot, good shot. Good shot, good shot.
못 들어갔어.
Good shot, good shot.
수고했어.
고생했다.
수고하셨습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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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생들 하셨어요. 고생들 많으셨고요. 예, 준경님은 두 번째 라운딩이라 오늘 <laughs> 너무 즐거웠어요.
수고하셨습니다. 네.
예, 희정님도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.
네.
예, 다음에 또 좋은 모습으로 우리 뵀으면 좋겠어요.
네, 알겠습니다.
네.
예, 오늘 저기 뭐, 뭐 소감 한마디라도 간단하게 그래도.
아, 너무 잘해.
더 할래? 그래. 오늘 친구가 그냥 우연치 않게 화이트티에서 쳤는데, 물론 핸디를 주고 치긴 했지만 공교롭게도 <laughs> 비겨서 <laughs> 다음에는 이제 그냥 정상, 정상적으로 레이디티에서 같이 치겠습니다.
아, 오늘 너무 준경이 덕분에 좋은 경험을 해가지고 너무 좋고요. 다음에 또 기회가 있으면 그때는 긴장하지 않고 제 실력 제대로 <laughs> 한번 쳤으면 좋겠습니다.
아니요, 잘 쳤어, 잘 쳤어. 이 정도면 잘
예.
<laughs>
쳤어. 얼마나 더 잘 치려고.
아, 저기 뭐야. 다음에 또 기회가 있을 거고요.
네.
오늘 그 라운딩 하시는 거 보니까 다음에 레디, 레이디티에서 치시면 준경 씨 힘드실 것 같은데.
못 이겨요. <laughs>
<laughs> 어, 처음으로 그 화이트티에서 치시는 거 봤- 봤어요, 저도. 그 여성분 저번에 할 때도 클럽모우에서 보셔서 알겠지만은, 그때 레이디티에서 하셨는데, 아마 다음에 레이디티에서 하셔가지고, 준경 씨 꼭 이기시길 바라겠습니다.
어, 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 예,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.
고생하셨습니다.
예, 다음에 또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.
네,
네, 감사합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